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3일 동안에 하나님이 지키셨다가 이 수요의 기도회로 모일 수 있는 은혜 주심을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시간에 성령께서 하감하여 우리 마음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영이 새롭게 되하여 주시옵소서. 와서 앉아 구경하고 가는 자리가 되지 아니고 목사님이 말씀할 때 그 말씀이 내 마음밭에 떨어져 마음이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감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변화받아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축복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씻어 거듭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주문진 성결교회 성도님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문진교회 아버지 여기 17,000명이 살고 있습니다. 저 영을 다 불쌍히 여기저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서 불어 외칠 때에 하나님이 다 문복백관이라 회개하고 돌아온 것 같이 우리 주문진 지역에도 우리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모든 성도들 아버지의 주민 읍민들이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암만 아버지 부르지도 안 됩니다. 성령께서 동행하여 역사하여 베드로가 아버지나 하루 나가서 외칠 때에 3,000명씩 회개한 것 같이 우리 성령 충만받아 나가 전도할 수 있는 전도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빈자리가 없고 차고 넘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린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4년을 믿음으로 승리는 한 해가 되도록 도와주실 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입니다. 우리가 2절, 1절, 2절만 부르다가 3절부터 다 같이 부릅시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움이 아닌가. 우리 주님 보러 가실 발자취를 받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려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다같이요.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